함께 신앙 고백하심으로 1월 5일 새벽 기도회를 하나님 앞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83장 <clears throat> 눈을 들어 산을 보니 함께 찬양합니다. 찬송가 383장 눈을 들어 산을 보니 함께 찬양합니다. 눈을 들어 산을 보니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은 주 하나님 나를 도와주시네. 나의 발이 실족 않게 주가 깨어 지키며 택한 백성 항상 지켜 길이 보호하시네. 도우시는 하나님이 내게 그늘 되시니 낮에 해와 밤에 달이 너를 상치 않겠네. 내게 화를 주지 않고 오늘 보호하시며 너의 줄이 지금부터 영영 인도하시리. 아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1장 19절에서 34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장 19절에서 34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장 19절에서 34절 말씀입니다.
우리 다 찾았으면은 한 절씩 함께 교독하면서 읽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고 마지막 절은 함께 읽습니다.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에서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을 요한에게 보내어 네가 누구냐 물을 때 요한의 증언이 이러하니라. 요한이 드러내어 말하고 숨기지 아니하니 드러내어 하는 말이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라 한데, 또 묻되 그러면 누구냐? 네가 엘리야냐? 이르되 나는 아니라. 또 묻되 네가 그 선지자냐? 대답하되 아니라. 또 말하되 누구냐? 우리를 보낸 이들에게 대답하게 하라. 너는 내게 대하여 무엇이라 하느냐? 이르되 나는 선지자 이사야의 말과 같이 주의 길을 곧게 하라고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로라 하니라. 그들은 바리새인들이 보낸 자라. 또 물어 이르되 네가 만일 그리스도도 아니요 엘리야도 아니요 그 선지자도 아닐젠데 어찌하여 세례를 베푸느냐? 요한이 대답하되 나는 물로 세례를 베풀거니와 너희 가운데 너희가 알지 못하는 한 사람이 섰으니 곧 내 뒤에 오시는 그이라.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하더라. 이는 요한이 세례를 베풀던 곳 요단강 건너편 베다니에서 일어난 일이니라. 이튿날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오심을 보고 이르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내가 전에 말하기를 내 뒤에 오는 사람이 있는데 나보다 앞선 것은 그가 나보다 먼저 계심이라 한 것이 이 사람을 가리킴이라. 나도 그를 알지 못하였으나 내가 와서 물로 세례를 베푸는 것은 그를 이스라엘에게 나타내려 함이라 하니라. 요한이 또 증언하여 이르되 내가 보매 성령이 비둘기같이 하늘로부터 내려와서 그의 위에 머물렀더라. 나도 그를 알지 못하였으나 나를 보내어 물로 세례를 베풀라 하신 그이가 나에게 말씀하시되 성령이 내려서 누구의 위에든지 머무는 것을 보거든 그가 곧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는 이인 줄 알라 하셨기에. 아멘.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요단강 모든 곳에서 이제 몰려든 사람들이 세례 요한으로부터 어떤 것을 기대를 했겠습니까? 그들이 무슨 마음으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았겠습니까? 그들은 세례 요한에게서 기대하는 것은 그 어떤 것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세례 요한은 전혀 엉뚱한 이야기로 그 사람들에게 대답을 합니다. 자기는 그리스도도 아니고 엘리야도 아니고 또한 모세가 말한 그 선지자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니다라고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이런 세례 요한의 이야기를 들은 그 사람들은 무척이나 아마 깜짝 놀랐을 것입니다. 만일 그렇다면 자신들이 받은 세례는 어떻게 되는 것이고 아무것도 아닌 사람들에게 세례를 받은 자기들 입장은 아무것도 아닌 사람에게 세례를 받은 자기들의 입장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하지만 세례 요한의 대답은 굉장히 분명했습니다. 자신은 단지 소리에 불과하기 때문에 자신을 통해서 예수님에게로 나아가야 한다라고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당시 사람들과 세례 요한의 관심이 완전히 달랐다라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당시의 사람들은 세례 요한에게 머물려고 했습니다. 그리고 세례 요한은 그 사람들을 예수님에게로 어떻게든지 옮기려고 했습니다. 세례 요한에게 머문다는 것이 무슨 뜻이겠습니까? 세례 요한에게 와서 죄를 지적받고 세례를 받는 것으로 자신들이 했던 모든 일이 다 한 것으로 생각했다는 것입니다. 자신들이 할 일을 다 했으면 그 다음에 남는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자기들이 받은 세례에 대한 어떤 보상, 어떤 답례가 있어야 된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세례 요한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자신들의 입장에서 본다면 분명한 그리스도여야 되는 것입니다. 세례 요한이 그리스도여야 그리스도에게서 세례를 받은 자신들이 어떠한 보상을 받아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가 아니라면 또한 최소한 엘리야나 아니면 모세가 말한 그 선지자쯤은 되어야 한다라고 이렇게 자신들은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도 아니고 엘리야도 아니고 모세가 말한 선지자도 아니라면 자신들이 그동안 무엇 때문에 이 날씨에 나와서 광야에 나와서 앉아 있어야 되는 거냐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자신들이 이런 고생을 하고 있는 대가가 과연 무엇이냐라고 세례 요한에게 묻는 것입니다. 그런데 세례 요한의 이야기는 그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자기에게 와서 물로 세례를 받는 것은 시작에 불과한 것이고 자신 뒤에 오시는 이 그분에게서 성령으로 세례를 분명히 받아야 한다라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 보면은 세례 요한이 예수님께서 나오심을 보고 뭐라고 얘기합니까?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 라고 예수님을 가리켜서 말하고 있습니다. 자기 뒤에 오시는 이가 진짜 진정한 메시아고 그리스도이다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세상 지혜로 지고 가는 어린 양이로 소개하고 있는데 자기가 그리스도도 아닐 뿐더러 자기 뒤에 오는 그리스도도 이스라엘 사람들이 기대하는 그런 그리스도가 아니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또한 <clears throat> 많은 사람들에게 이야기하는 그런 뜻으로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 생각으로는 자기들에게 필요한 것은 자기네가 하나님의 택한 백성, 즉 선민이란 사실에 대한 어떤 보상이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했지만 하나님께서는 오히려 그들을 위해서 대속 사역을 준비를 한 것입니다. 그들은 요한에게 세례를 받은 것으로 자기들이 할 일을 다했고 이제는 하나님께서 자기들에게 의를 인정해 주시는 일만 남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하지만 세례 요한은 오히려 죄를 씻어야 한다라고 이렇게 하나하나 지적을 했습니다. 그런 요한의 설교를 통해서 마음의 찔림을 받고 물로 세례를 받았다고 해서 그것이 곧 하나님의 백성된 표는 또한 아닙니다. 요한에게서 세례를 받았다는 것은 죄를 씻었다는 뜻이 아니라 죄인인 것을 이제 인정했다라는 뜻입니다. 죄인인 것을 인정한다는 것은 죄를 씻는 것과 같은 뜻이 같은 뜻이 결코 아닙니다. 자기가 죄인인 것을 인정했으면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합니까? 죄를 씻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것은 예수님으로부터만 말미암다는 사실을 그들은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이 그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라고 이렇게 말을 하는 것입니다. 요한의 세례를 받는 것이 전부가 아닙니다. 자기에게 무엇이 잘못되었는지 아는 것이 바로 자기 책임의 전부가 또한 아닙니다. 우리의 신앙은 예수님에까지 연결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바로 그 일을 위해서 친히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우리들의 신앙은 과연 어디에 있습니까? 여러분들의 신앙은 과연 어디에 있습니까? 혹시 세례 요한의 자리에 머물러 있는 것은 아닙니까? 세례 요한은 예수님보다 먼저 태어난 사람입니다. 신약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만 사실은 세례 요한은 구약에 속한 사람입니다. 구약시대 이스라엘 사람들은 자신들이 이스라엘 사람이라는 이유만으로 메시아가 온다면 자신들은 전부 다 어떤 팔자를 고치는 것으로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정작 예수님이 오셨음에도 불구하고 자신들의 욕심에 사로잡혀서 예수님이 왜 오셨는지를 하나도 몰랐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습니까? 신약 시대를 살고 있는 우리도 같은 실수를 또한 똑같이 범할 수도 있습니다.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을 모르면 고작해야 내가 죄인인 것을 안다는 사실 한 가지를 가지고 내가 할 일을 다 한 줄로 착각하면서 그저 그렇게 살아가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세례 요한으로부터 그리스도도 아니고 엘리야도 아니고 모세가 말한 선지자도 아니라는 대답을 들은 사람들이 어떤 반응을 보였는지는 성경을 통해서는 알 수가 없고 성경에 나와 있지도 않습니다. 세례 요한의 얘기를 듣고 예수님께 관심을 가진 사람들도 분명히 있었을 테고 또 이럴 줄 알았으면 괜히 세례를 받았다라고 하면서 불만을 하고 또 투덜거리면서 돌아간 사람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분명한 사실은 예수님 쪽으로 진도가 나간 사람들은 몇 명 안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신앙생활은 그렇게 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생각처럼 잠깐 신앙적인 행위를 하면 그때마다 하늘에서 복이 떨어진 것이 아니라 정말 말씀이 육신이 되신 예수님처럼 신자답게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했다고 해서 뭐 부자가 되는 것도 아니고 병이 낫는 것도 아닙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자신을 사랑할 줄 알아서 그 사랑에 합당하게 사는 것입니다. 라고 누군가 이렇게 막 외치고 그렇게 이야기했다라고 한다면, 이 말을 들었다면 여러분들은 그 말에 대해서 어떻게 반응하시겠습니까? 에이, 이럴 줄 알았으면 괜히 믿었다. 그나마 나에게 지금까지 있었던 종교적인 모습을 다 포기하고 돌아서겠습니까? 아니면 세속적인 욕망에 대한 잘못된 기대를 접고 바른 신앙으로 다시 한번 내가 돌아갈 준비를 하겠습니까?
하지만 분명한 사실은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 되신 예수님께서 친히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친히 못 박혀 죽으셨다라는 사실입니다. 혹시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 돌아가셨다는 것이 사실이 아니라 누군가 지어낸 어떤 전설적인 이야기라면 우리가 아무렇게나 예수님을 믿어도 상관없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진짜 우리를 위해서 돌아가신 것이 지어낸 얘기가 아니라 정말로 있었던 일이라면 설령 우리가 예수님을 위하여 목숨을 바친다고 해도 예수님 입장에서는 그것이 충성이나 헌신이 아니라 본전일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신앙생활하는 데 있어서 뭐가 걸리십니까? 내가 예수까지 믿었는데 내가 정말 하나님이 나에게 이것도 안 해주시고 저것도 안 해주시고 이것도 원하는 거 내가 이뤄주시도 않으시고 뭐 이런 것이 다 걸리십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에게 걸리는 것이 꼭 한 가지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어느 만큼 사랑하시는지를 내가 깨닫지 못하고 모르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교회에 나와 있으면서도 예배 드리고 있으면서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사랑하는 줄을 모르는 것입니다. 그것 하나가 내 안에 늘 걸리는 것입니다. 내가 예수님을 모르는 것은 사실 말이 되지가 않습니다. 그분은 세상 죄를 지고 가신 하나님의 어린 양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지고 가셨던 세상 죄에는 당연히 우리 개인 개인의 모든 죄가 다 그 안에 포함됩니다. 결국 그분은 우리 죄를 지고 가신 하나님의 어린 양입니다. 그리고 그 은혜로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에게 뭐가 남았겠습니까? 이제 우리에게 남은 일이 있다면 하나님 나라의 백성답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 일 말고는 사실 우리에게 남은 것은 없습니다. 그 옛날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실 적에 비둘기같이 성령이 임했던 것처럼, 비둘기같이 임했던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답게 하나님 나라의 자녀답게 사는 모든 길에 함께 하시고 함께 인도하실 것이 분명합니다. 그러니 그 사실을 믿고 주님과 늘 동행하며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 따라 살아가는 하나님 나라의 진정한 백성답게 자녀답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이 시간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언제나 저희와 함께 계시며 저희를 지켜주시니 정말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그 하나님의 은혜로 나아가기 원합니다. 우리가 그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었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깨닫기 원합니다. 이제 우리에게 남은 일이 있다면 하나님 나라의 자녀답게 하나님 나라의 백성답게 사는 힘을 우리가 다시 한번 알고 그 뜻 안에서 살아가기 원합니다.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살아가는 그 모든 날 동안 성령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인도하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날마다 믿고 신뢰하며 나아가기 원하오니 하나님 우리 삶을 끝까지 지켜주시고 붙잡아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또 이 시간 주님 앞에 나와 1000번째 헌금으로 귀한 예물을 드립니다. 이 예물이 하나님 뜻에 따라서 귀하게 사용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친히 역사하여 주옵소서.
또한 아버지, 이 시간 이 예물 드린 손길 위에 주님께서 날마다 함께 하시며 날마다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고 날마다 성령 하나님과 동행하며 함께하는 그 삶을 살 수 있도록 하나님 친히 역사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우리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함께 기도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내가 신앙생활하는 데 있어서 무엇이 계속해서 걸리고 있는지 한번 돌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예수님께서 나를 얼마만큼 사랑하시는지를 다시 한번 깨닫고 그것을 알고 그 뜻 안에서 살아가기 원한다고 함께 기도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진정 우리에게 남은 일이 있다면 이제는 하나님 나라의 자녀답게, 하나님 나라의 백성답게 사는 일임을 다시 한번 고백하며 그렇게 살아가겠노라고, 또 그렇게 살아갈 때 성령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성령 하나님께서 도와주심으로 인도하심으로 그렇게 살아낼 수 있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하나님께 고백하고 도와달라고 함께 기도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또 우리 한 주의 기도 제목을 놓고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기도 제목을 나눌 때 함께 아멘으로 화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새로운 변화, 영적인 도전이 시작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2026년에 주신 은혜에 감사하며 또한 우리 부평중앙교회 부흥을 위해 함께 기도케 하여 주옵소서. 아멘. 또 충성의 마음과 태도를 하나님께 드리는 2006년 한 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또 주님의 공의와 정의가 두루 밝혀지고 아픈 곳이 치유되는 우리 대한민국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또 1월 19일부터 21일까지 우리 또 부흥회가 시작됩니다. 그 부흥회를 위해서 함께 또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또 말씀을 전해주시는 고문산 목사님을 위해서 또한 부흥회에 참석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을 위해서 또 많은 분들이 또한 부흥회에 참석할 수 있도록 그 발걸음을 인도해달라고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부흥성회 동안 또 성령 하나님께서 친히 함께 해달라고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또 우리 주변에 아픈 환우분들을 함께 기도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주변 아픈 환우분들 한 명 한 명 생각하시면서 함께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오랫동안 질병으로 해서 힘들고 아픔에 계신 분들 하루빨리 회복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친히 도와달라고 함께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육신의 질병뿐만 아니라 마음의 질병으로 해서 많이 힘들고 아픈 분도 계신데 하루빨리 그 마음의 병 또한 치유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달라고 함께 기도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또 오늘 장례를 치르고 있는 우리 가족들 위해서 주님께서 함께 하시고 그 가정 안에 주님께서 주신 평안과 위로가 있기를 원한다고 함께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또 우리 담임 목사님께서 함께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담임 목사님의 영육간의 강건함을 주님께서 허락하셔서 부평중앙교회에서 목회하신 데 있어서 목양사역한 데 있어서 전혀 어려움이 없도록 주님께서 날마다 지켜달라고 함께 기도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또 각자 가지고 나온 기도 제목을 놓고 주님의 이름을 간절히 부르짖으며 이 시간 함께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주님!